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쨍쨍한 여름 햇살로부터 여러분의 보물 같은 눈 건강을 지켜드리는 이로운입니다. 혹시 요즘 맑은 날 밖에만 나가면 눈이 부셔서 제대로 뜨기 힘들고 마치 오래 쓴 안경알을 닦지 않은 것처럼 세상이 뿌옇게 보이거나 신문 글씨 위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것처럼 침침하게 느껴진 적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래, 햇볕이 강하니 당연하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시니어 여러분, 만약 그 침침한 증상이 일시적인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눈 속에서 백내장과 황반변성이라는 무서운 질병이 조용히 싹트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 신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름철의 강력한 자외선은 우리 피부뿐만 아니라 눈의 노화를 10년 이상 앞당기는 가장 큰 주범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 저 이로운이 비싼 영양제나 수술 없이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이것 한 잔과 하루 5분 손쉬운 지압법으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눈을 철벽 방어하고 안경 없이도 건강한 시력을 지키는 비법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시니어 여러분들 중 무려 80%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자외선으로 인한 눈 손상을 심각하게 겪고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자외선이 어떻게 우리 눈을 망가뜨리는지 그 원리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여름철 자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만 개의 화살과 같습니다. 이 화살, 즉 자외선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와 필름 역할을 하는 망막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힙니다. 이 과정에서 눈 속에 활성산소라는 녹이 슬게 되죠. 우리 눈의 수정체는 투명한 달걀 흰자 같습니다. 이 흰자를 프라이팬에 올리면 열에 의해 하얗고 딱딱하게 변하죠. 자외선이 바로 그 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수십 년에 걸쳐 우리 수정체를 서서히 익혀서 뿌옇게 만드는 것이 바로 백내장입니다. 밤에 운전할 때 가로등 불빛이 번져 보이거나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들어갈 때 적응이 오래 걸리는 것이 바로 그 초기 신호입니다. 또한 시력의 90%를 담당하는 황반에 녹이 슬어 기능이 망가지는 것이 황반변성이죠. 특히 여름철 오후 2시경 자외선 지수가 가장 높을 때 단 15분만 강한 햇볕에 눈을 노출해도 망막세포가 영구적으로 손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바로 이 눈 속의 녹을 청소하고 눈 자체의 방어력을 키워주는 기적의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결명자와 블루베리입니다. 첫째, 눈을 밝게 하는 씨앗, 결명자. 결명자는 중국의 전설적인 명의 화타가 눈병을 고치기 위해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수천 년간 그 효과를 인정받아온 약재입니다. 최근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결명자의 안트라퀴논 성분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천연 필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결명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자외선으로 인한 눈의 산화 스트레스가 73%나 낮았다고 합니다. 결명자의 주요 성분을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째, 안트라퀴논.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요. 특히 망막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70% 이상 감소시킨다고 해요. 둘째, 크리소파놀. 혈관 확장 작용으로 눈 주변의 미세혈관 순환을 개선해요. 이로 인해 눈의 피로물질이 빠르게 배출되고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져요. 셋째, 에모딘. 염증 억제 작용이 뛰어나서 자외선으로 인한 각막 손상을 예방해요. 실제로 자외선 노출 후 에모딘을 투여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각막 손상 지수가 60% 낮았어요. 또한 결명자는 간에 쌓인 열을 내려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어 고혈압이 있으신 시니어 여러분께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보약입니다. 둘째, 눈의 슈퍼푸드, 블루베리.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정말 대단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진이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안토시아닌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황반변성 발생률이 40%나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성분은 어두운 곳에서 물체를 구별하게 해주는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하여 밤눈이 어두워지는 증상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안토시아닌의 작용 메커니즘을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첫째, 혈관 강화. 눈 주변의 모세혈관 벽을 강화해서 출혈을 방지해요. 특히 당뇨병성 망막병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둘째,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망막세포의 노화를 지연시켜요. 이로 인해 시력 감퇴 속도가 현저히 느려져요. 셋째, 염증 억제. 자외선으로 인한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각막과 결막을 보호해요.
그럼 결명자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시중에 파는 결명자차 티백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효과가 별로예요. 성분 함량이 생결명자의 10분의 1도 안 되거든요.
제가 한방 박사님께 배운 전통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단계 결명자 선별과 볶기. 생결명자 30g을 먼저 깨끗한 물에 헹궈주세요. 상한 것이나 벌레 먹은 것은 골라내고 팬에서 약불로 10에서 15분간 볶아주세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온도예요. 너무 높으면 유효 성분이 파괴되거든요. 팬의 온도가 150에서 170도 정도 되도록 조절하세요. 고소한 냄새가 나고 톡톡 타지는 소리가 날 때까지 색깔이 황갈색으로 변하면 완성이에요. 너무 태우면 쓴맛이 강해지니 주의하세요. 2단계 물의 온도와 우리는 시간. 볶은 결명자를 500ml 물에 넣고 끓여주세요. 물은 반드시 정수된 물을 사용하세요. 수돗물의 염소가 유효 성분을 파괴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센 불로 팔팔 끓인 후 약불로 20분 더 우려내세요. 이때 뚜껑을 덮어야 유효 성분이 날아가지 않아요. 20분 후 불을 끄고 10분 더 우려내세요. 찌꺼기는 채로 걸러내고 드시면 돼요. 3단계 계절별 맞춤 조절법. 여름철에는 차갑게 해서 드셔도 좋아요. 겨울철에는 생강 한 조각 넣고 우리면 몸을 따뜻하게 해줘요. 체질이 차가우신 분은 대추 두세 개 넣고 우리세요. 소화가 약하신 분은 진하게 우린 후 물로 희석해서 드세요. 4단계 마시는 타이밍과 양. 하루 두세 번, 식후 30분에 드세요. 특히 외출 30분 전에 마시면 자외선 차단 효과가 극대화돼요. 한 번에 150에서 200ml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잠자기 2시간 전에는 마시지 마세요. 이뇨작용 때문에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결명자차 보관 방법. 우린 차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3일까지 드실 수 있어요. 볶은 결명자는 밀폐용기에 넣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블루베리 섭취법. 하루 30알 정도? 한 줌 정도 양이 적당해요. 결명자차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성분은 동일하니까 걱정 마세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요거트나 시리얼에 넣어 드셔도 좋고 그냥 드셔도 괜찮아요.
품질 좋은 블루베리 고르는 법. 표면이 하얗게 코팅된 것이 신선해요. 크기가 너무 크지 않은 것이 당도가 높아요. 단단하고 탱탱한 것을 선택하세요. 물렁하거나 쭈글쭈글한 것은 피하세요. 음식만으로는 부족해요. 직접적인 눈 관리도 필요하죠. 제가 40년 경력의 한의학 박사님께 배운 특별한 지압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조선시대 궁중에서 왕족들이 사용했던 비법이라고 해요. 1. 정명혈 지압. 위치, 눈 안쪽 모서리, 코뼈와 만나는 지점. 효능, 눈의 혈액순환 촉진, 안압 조절, 눈물 분비 정상화. 방법, 엄지손가락으로 5초간 꾹 누르고 5초 휴식. 이걸 10번 반복하세요. 너무 강하게 누르면 안 돼요. 시원한 정도로만. 눈을 감고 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주의사항, 손톱이 길면 다칠 수 있으니 손톱을 다듬고 하세요. 최적 시간, 아침 세수 후, 저녁 잠자기 전. 2. 승읍혈 지압. 위치, 눈썹 바로 위, 이마뼈가 움푹 들어간 부분. 효능, 눈의 피로 해소, 두통 완화, 시력 개선. 방법, 검지와 중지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압력은 살짝 아픈 정도로 조절하세요. 마사지하면서 깊게 숨 쉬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응용법. TV 보다가 눈이 피로할 때 수시로 해주세요. 금기. 눈 주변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피하세요. 3. 태양혈 지압. 위치, 관자놀이. 눈꼬리에서 손가락 2개 폭 옆. 효능, 두통 해소, 눈의 피로 완화, 집중력 향상. 방법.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30초간 지압 후 10초 휴식, 5번 반복. 원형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양쪽을 동시에 해주세요. 추가 효과, 스트레스 해소, 불면증 개선. 베스트 타이밍, 업무나 독서 후, 스마트폰 사용 후.
4. 어요혈 지압. 위치, 눈썹 정중앙 바로 위. 효능, 눈꺼풀 처짐 개선, 눈가 주름 완화. 방법, 중지로 위아래로 가볍게 문질러주세요. 5. 사백혈 지압. 위치, 눈 바로 아래, 뺨뼈 위 움푹한 곳. 효능, 안면 혈액순환 개선, 다크서클 완화. 방법, 검지로 원형 마사지 20회. 자, 이 좋은 것들을 어떻게 하루 루틴으로 만들지 저와 함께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아침 7시에서 8시. 눈을 뜨셨습니다. 가장 먼저 어젯밤 우려두었던 결명자차를 따뜻하게 데워 한 잔 드세요. 밤새 쌓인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오늘 하루 자외선과 싸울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때 블루베리 15알을 요거트와 함께 드시고 식사가 끝나면 정명혈을 5분간 지압해줍니다. 점심 12시에서 1시. 식사를 마치고 30분 뒤 결명자차를 시원하게 한 잔 드세요. 오후에 강한 자외선에 대비하는 것이죠. 나른해질 때쯤이면 의자에 앉아 승읍혈을 5분간 지그시 눌러줍니다. 저녁 6시에서 7시. 저녁 식사와 함께 남은 블루베리 15알을 드시고 식후 30분 뒤 따뜻한 결명자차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잠자기 전 9시에서 10시. TV나 스마트폰을 보느라 지친 눈을 위해 따뜻한 수건으로 눈찜질을 10분 해주세요. 그리고 침대에 누워 태양혈을 5분간 마사지하며 편안하게 잠자리에 듭니다. 3주만 꾸준히 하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1주차, 눈의 뻑뻑함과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2주차, 밝은 햇볕 아래에서도 눈부심이 많이 줄어듭니다. 3주차, 신문이나 스마트폰 글씨가 예전보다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장바구니를 들고 계산을 해봤습니다. 국산 결명자 1kg 3, 4개월분에 약 15,000원, 냉동 블루베리 한 달분에 약 12,000원, 한 달 총비용이 약 27,000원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커피 몇 잔 외식 한 번 값으로 한 달 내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해볼 만하지 않으신가요? 모든 사람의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 맞춤형 접근이 필요해요. 열성 체질, 손발이 따뜻한 분. 결명자 차는 차갑게 해서 드세요. 블루베리는 아침 공복에 드시면 좋아요. 지압은 시원한 느낌이 날 때까지 하세요.
여름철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는 건 피하세요. 냉성 체질, 손발이 차가운 분. 결명자차에 생강이나 대추를 넣어 드세요. 블루베리는 상온에 두었다가 드시거나 따뜻한 물과 함께. 지압 후 따뜻한 수건으로 찜질해 주세요. 실내 온도를 너무 낮추지 마세요. 흡성 체질, 몸이 무겁고 부종이 잘 생기는 분. 결명자차 농도를 진하게 해서 드세요. 짠 음식은 피하시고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지압을 좀 더 강하게 오래 해주세요. 조성 체질, 입이 자주 마르고 변비가 있는 분. 결명자차를 하루 4-5잔 마셔도 괜찮아요. 블루베리와 함께 물을 충분히 드세요. 지압은 부드럽게 자주 해주세요.
가짜 선글라스 착용. 색만 어둡고 자외선 차단 UV 코팅 기능이 없는 선글라스는 최악입니다. 우리 눈의 동공은 어두우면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이기 위해 저절로 커집니다. 이때 차단되지 않은 자외선이 그 확장된 동공으로 더 많이 쏟아져 들어와 눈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엎드려 자기. 낮잠을 잘 때 책상에 엎드려 자면 머리가 심장보다 낮아져 눈에 압력이 쏠립니다. 이를 안압이라고 하는데 안압이 급격히 상승하면 녹내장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보기. 밝기 차이가 큰 환경에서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눈의 조절 능력을 극도로 피로하게 만들어 노안을 10년은 앞당기는 지름길입니다.
자, 우리 시니어 여러분, 오늘 배운 여름철 눈 건강 비법 정말 많았죠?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오늘 배운 모든 지혜를 딱 4가지로 압축해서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시는 눈 영양제를 기억하세요. 하루 두세 잔 고소하게 볶아 끓인 결명자차는 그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 훌륭한 천연 보약입니다. 둘째, 씹는 눈 영양제를 잊지 마세요. 하루 한 줌 새콤달콤한 블루베리는 우리 눈의 필름인 망막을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셋째, 하루 15분 손으로 하는 눈 운동을 실천하세요. 눈이 피로할 때마다 정명혈, 승읍혈, 태양혈을 지그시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집니다. 넷째, 이 모든 것을 나만의 하루 루틴으로 만드세요. 아침에 일어나 결명자차 한 잔, 식사 때 블루베리, 틈틈이 눈지압, 잠자기 전 눈찜질까지 오늘부터 이 건강한 습관을 내 삶의 일부로 만들어 보세요.
한 번 나빠진 시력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지혜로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100세까지도 건강하고 밝은 눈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 아름다운 세상의 풍경을 마음껏 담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 이로운에게 보내주시는 가장 큰 응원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오늘부터 눈 건강 제가 지킵니다! 라고 함께 다짐하며 밝은 눈을 약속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건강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